토트넘의 레전드 손흥민이 미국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한 진짜 이유. 손흥민은 왜 엘에이에프씨를 선택했나? 유럽 무대를 떠난 진짜 이유와 이적 동기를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토트넘의 레전드, 아시아 최고의 스타, 그리고 한국 축구의 상징. 손흥민 선수가 드디어 미국 MLS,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왜 지금? 왜 하필 엘에이에프씨인가? 오늘은 손흥민의 이적, 배경과 그 속에 숨은 진짜 이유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이미 모든 걸 이룬 선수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했고 이천이십오 년 유로파리그에서 우승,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리더십을 보여줬죠. 하지만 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로운 장을 열고 싶었다. 도전이 필요했다. 즉, 이적은 단순히 팀을 옮긴 게 아니라 커리어 후반부를 위한 전환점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왜 엘에이에프씨였을까요? 손흥민은 여러 구단들에서 러브콜이 있었습니다. 특히 사우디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은 손흥민은 사우디에서 제안한 연봉이 약 사백오십억 원이었고 사우디로 이적 시 손흥민에게 더 큰 이점은 사우디는 세금이 없다는 것입니다. 무려 사백오십억이라는 큰 금액을 뿌리치고 미국 엘에이에프씨로 간 이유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LAFC 단장 존 토링턴은 손흥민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구단의 비전을 강조했습니다. 우승 경쟁이 가능한 전력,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는 프로젝트, 손흥민을 구단의 아이콘으로 만드는 계획. 손흥민은 이렇게 말했죠. 그가 내 마음과 뇌를 바꿔놓았다. 결국 엘에이에프씨가 보여준 구체적인 미래 청사진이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또한 손흥민의 선택에는 가족과 생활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엘에이는 미국 최대 한인 사회가 있는 곳이죠. 안정적인 생활 환경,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여유, 그리고 팬들의 따뜻한 지지가 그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단순히 축구만이 아니라 인생 후반부의 삶의 질까지 고려한 결정이었던 겁니다. 현재 삼십삼 세인 손흥민은 내년에 미국에서 월드컵이 열리기 때문에 월드컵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카타르 월드컵 때에도 눈 위에 뼈가 이상이 생겼을 때에도 마스크를 끼고 출전한 이력이 있을 정도로 국가대표에 대한 열망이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으면 월드컵 때 컨디션 관리나 시차 문제가 일 차적으로 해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아마도 마지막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을 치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엘에스는 프리미어 리그보다 일정 강도가 낮습니다. 이는 체력 관리에 유리하고 북중미 지역에 적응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죠. 손흥민은 마지막 월드컵일 수 있다. 모든 걸 쏟아붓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적은 곧 월드컵을 향한 전략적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선수 생활 은퇴 후 감독 등 축구계에서 몸담지 않을 것이라고 밝힌 바 있고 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듯합니다. 손흥민의 에이전트사 크리에이티브 아티스츠 에이전시 씨에이에이는 버락 오바마, 데이비드 베컴, 오타니, 브래드 피트, 비욘세, 황인범, 윤여정 등이 속해 있는 종합적이고 거대한 회사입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는데요. 엘에이에프씨에는 토트넘 시절 함께했던 골키퍼 위고 요리스가 있습니다.
요리스와의 재회는 손흥민에게 안정감을 줬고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습니다. 이미 팀 내부적으로도 손흥민 효과가 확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단순한 선수 영입이 아닙니다. MLS 역대 최고 이적료 약 이천육백오십만 달러로 LAFC는 손흥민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엄청난 상업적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입단 발표 후 손흥민의 유니폼은 폭발적인 판매량을 기록하며 손이 매니아를 불러왔죠. 이는 메시 이후 엠엘에스가 세계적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역시 손흥민은 대한민국에서는 저평가받고 있는 세계적인 레전드, 대스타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축구 팬들은 손흥민이 왜 저평가를 받고 있는지 알 겁니다. 축구협회의 고질병, 카르텔. 손흥민의 LAFC 이적은 단순히 팀 이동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 가족과 삶의 균형, 월드컵 준비, 그리고 글로벌 축구 시장을 뒤흔들 전략적 선택, 은퇴 후의 비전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해지고 싶었다. 결국 이번 이적의 진짜 이유는 바로 행복과 새로운 도전, 향후 비전이었던 겁니다. 여러분은 손흥민의 선택 어떻게 보시나요? 손흥민 만세이 미국 엘에이에서 승승장구하기를. 이상 손흥민 LAFC 이적의 진짜 이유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